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리족구 김기영입니다. 본선 경기가 들어갔습니다. 여주시민족구단하고 유니온 B의 경기를 여러분들 보시겠습니다. 지금 1세트 경기를 막 시작을 했네요. 여주시민 족구단의 공격수는 허대윤 씨고, 우리 유니온 예선 경기에서 정준하 씨가 공격을 하네. 바뀌었어요? 유니온은 양지훈 선수로 네, 바뀌었네요. 본선 경기에서는 양지훈 선수가 공격을 하겠습니다. 고공버스는 고공 세븐에 운동장에 바람이 많이 부니까.
자, 6코트 초청 일반부 대전 관저 성남 INI 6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유니온의 재치있는 연타 공격 성공됐습니다.
6코트 초청 일반부 대전 관저 성남 INI 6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여주시민운동장의 허대윤 선수가 공격수 뒤쪽으로 비각쪽으로 때렸네요.
둘, 셋.
오반에 비거리 많은 공격으로
자, 7코트 초청 일반부 세경대학교 방찬당진 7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자, 7코트 초청 일반부 세경대학교 방찬당진 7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7대2로 점수가 너무 많이 벌어졌네요. 유니온에서
7코트 초청 일반부 세경대학교 방찬당진 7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공격이 나오네요. 저렇게 세타가 공을 잘 만들었습니다. 외곽에 좋은 공격이 나오네요. 서브 좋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뒷공간에 굉장히 시가
자, 일반부 예선 성적을 발표하겠습니다. 현재 1조는 경기 중이고 2조 1위 오산 한스타 A, 2위 소디엠, 3조 1위 오산 한스타 B, 2위 오산 NC 일반부 경기 예선 성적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반부 예선 성적을 발표하겠습니다. 1조는 현재 경기 중이고 2조 1위 오산 한스타 A, 2위 소디엠, 3조 1위 오산 한스타 B, 2위 오산 NC. 문의가 있는 팀은 경기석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자, 40대부 예선 성적을 발표하겠습니다. 1조 1위 우남C, 2위 세마족구단, 2조 1위 한스타, 2위 우남 A, 3조 1위 소디엠, 2위 오산 LG, 4조 1위 오산 NC 족구회, 2위 우남 B. 각 팀별로 감독님 한 분씩 본부서로 오시겠습니다. 40대부 1조 우남C, 2조 한스타, 3조 소디엠, 4조 오산 NC 족구회 각 팀 감독님 한 분씩 경기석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12대 5입니다.
자, 40대부 조추첨하겠습니다. 우남C, 한스타, 소디엠, 오산 NC 족구회 본부서로 오시기 바랍니다.
14대 6. 매치 포인트입니다. 여주시민 구단의 승리로 1세트 경기를 끝났습니다.